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후엠아이. 주님, 오늘 새해 첫날 첫 출근하는 날이었습니다. 그래서 새해 첫날 방글 목사님께서 사람의 말은 입술은 닫고 하나님 음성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 음성을 듣기에 잠잠히 주님께 나아가라고 하신 말씀처럼 또 야고보서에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고 하신 말씀처럼 주님, 어, 오늘은 사람들을 만날 때 저의 이 입술은 닫고 듣기를 속히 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. 그렇, 그렇게 노력하였음에도 몇 번 넘어졌습니다. 특히 남편의 말과 행동이 답답할, 음, 이야기를 할 때는 감정 섞인 말이 자꾸 올라왔습니다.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느헤미야 성곽, 성막처럼 어, 제가 이 입술은 닫고 듣기를 속히 할 수 있는 자, 그 믿음의 성곽을 하나 쌓을 때 주님, 어, 그 믿음의 성곽을 잘 쌓을 수 있도록 하나님 제가, 제게 믿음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옵소서. 그래서 감정 섞인 말이 아니라 정말 성령님이 가르쳐 주신 말을 하고 살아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